<clears throat> 예, 안녕하십니까. 턴오프유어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아마추어가 쏘아 올린 이런 로켓을 보게 되면은 뭐 전혀 우리 눈으로 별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확인이 안 되고 뭐 멀리 떨어져 있는 어떤 빛, 예, 특히 이제 태양이랄까 달이라는 것으로 유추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보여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 지상에서 우리가 땅에 있을 때는 밤하늘에 아주 그냥 까마득히, 아니, 아주 그냥 엄청난 별들이 예, 이렇게 보여야 정상인데 하나가 안 보인단 말이에요. 어디를 보든 그래요. 뭐 뭐를 타고 올라가서 보든 밤하늘에 이런 것들이 안 보이는데, 예, 요것은 이제 제가 그 스타게이트라는 일명 이제 말을 하는데, 어, 태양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또 존재를 합니다. 좀 믿기지 않는 얘기죠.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그런 우주라는 그런 가상의 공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자, 이게 왜 땅에서는 엄청난 별들이 보이고 우리가 올라와서는 볼 수 없냐라고 하면 선 디스크라 그러죠. 이 태양을 통해서만 그 이제 보여지는. 근데 태양이 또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태양이 반대로 넘어갔을 때 보이는 이 게이트를 통해서만 보이는 그런 상황이 있다. 우리가 보는 세상하고 좀 많이 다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어, 지금 또 새로운 또 평평지구 이 보시면은 물론 요것도 이렇게 휘어 보이는 게 이 사람들이 렌즈를 볼록 렌즈 같은 거를 씁니다. 이 로켓을 올릴 때 더 많이 찍으려고 이렇게 들어갔, 이 지구라는 게 이렇게 들어가 있을 리가 없겠죠. 뭐 삼백육십 도 구라고 해도 모자랄 판에 오히려 이렇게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convex earth라는 게 이런 뜻이긴 한데, 자, 어쨌든 그 지구는 이렇게 뭐 둥글거나 이렇게 오목하거나 이 두 가지가 아닌 평평하다라는 게 이제 flat earth, flat earth들의 주장이고, 예, 이 주장을 넘어서 달과 예, 태양의 실체를 다르게 보고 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주장하는 우주과학하고는 전혀 다르고, 예, 많이 입증된 부분이 있어서 그 또 더 많은 자료들이 예, 나온 사실이 있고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는 사랑한다 평평한 지구라는 게 일 세, 이 세가 끝났고 이제 뭐 삼 세가 나와야 되는데, 음, 요 삼 세는 이제 뭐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나올 것 같고요. 어, 이거와 별개로 또 이제 그, 그 우주를 주제로 한, 뭐, 우주는 없다라고 책을 쓰신 분도 계시지만, 이제 그, 뭐, 달하고 태양에 대한 어, 그 실체에 대해서 이제 플라즈마라고, 플라즈마라고 많이 말씀드렸는데, 요 실체에 대해서 좀 밝힐 수 있는 책이 좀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이쯤 오면. 근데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것과는 너무나도 다른 그런 세계이기 때문에 그런 게 그 어떤 자료를 구하기가 상당히 힘들겠죠. 그러니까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로켓에서 쏘아 올려 갖고 보는 건데, 이 지상에 있는 사람들이 보는 하늘하고 요 상공에 올라와서 보는 하늘은 전혀 다른 그런 어, 차이를 보인단 말이죠. 그 에, 차이가 과연 어디서 왔을까? 요 차이를 알아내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에, 최종적인 뭐 flat earther들의 역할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기존에 있는 자료를 가지고 어, 이것을 증명하겠다 그러면 엇박자가 나겠죠. 왜냐면 기존에 있는 자료는 좀 약간 팬시, 좀 그 환타지한 그런 세상을 많이 그려놨기 때문에 어 뭐 뭐 어려서부터 수천 수만 편의 그 우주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보셨다라는 에, 선생님이 계세요. 지금 나이가 좀 많으시죠. 환갑이 넘으신 분인데 어 내가 이렇게까지 그 이런 판타지에 갇혔었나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를 얼마 전에 들었는데, 자 어쨌든 거기서 갖고 오는 자료를 가지고 요 차이를 밝힐 수 없을 뿐더러 다른 방향으로 흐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하나하나 에, 여기에 쓰겠다. 이거 보시면은 또 어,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뭐 아주 그냥 수평하게, 이것은 이제 그, 그 브이투 로켓이라고요. 에, 그 브이투 로켓, 어, 뭐, 뭐, 더 브라운 박사가 쏘아 올렸는데 결국엔 거기서도 찍힌 것도 이제 평평하게 나왔다라고 하는데, 왜 요것만 찍었냐 그러는데 더 찍기는 힘들죠. 더 올라가더라도 예, 뭐 계속 평평하기 때문에 이 이상을 예, 찍기는 힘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떠한 그냥 암흑의 어, 그런 공간만 보이지 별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여기서 또 달하고 태양도 안 보이는데, 어쨌든 여기가 어, 빛이 존재한다라는 것은 광원이 다른 쪽에서 어쨌든 존재를 해서 이렇게 보인다라는 건데, 어, 제가 Stargate를 여는 그 포털을 좀 여러분들한테 에, 그 제가 게이트가 일부터 여섯 가지 있어갖고 요 그 어떤 볼록 렌즈 역할을 하는 태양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여기 실제로 아주 꼭대기 올라가면 존재를 하지만 왜 안 보이냐? 여기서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생각할 때 이제 돋보기, 에, 볼록 렌즈를 갖고 어떤 한 점을 초점을 맞추는데 뭐 이쪽 지역하고 이쪽 지역하고 이쪽 지역하고 다르겠죠. 그 어떤 점이 모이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각각 형성된 밀도가 다 다를 거고, 또 다른 밀도에서 또 형성되는 이 렌즈, 에, 여기 또 초점이 다 다를 겁니다. 아, 이런 것을 들어서 어, 이 지, 이제 우주라는 그 공간이 우리가 알고 있던 공간과는 좀 다른, 예, 그런 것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어, 요 영상 전에 제가 이제 볼륨 Turn Off Your 티비 볼륨 식스에서는 좀 그 암울한, 예, 그 이번에 시월 전갈자리 뭐 말씀을 드렸는데, 어, 조금 이제 위기가 찾아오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저는 뭔가를 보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래도 하나라도 더 알려서 여러분들이 좀 안전한, 어, 뭐, 이 나사가 주장하는 맨날 운석 충돌, 뭐, 유성이 떨어져서 사람 다 죽네, 이런 얘기들이 뭐 어떤 false flag라든가 뭐 이런 걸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깨어난, 에, 지식인들이, 에, 또 실체를, 진실을 말하는 것이 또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아마추어, 여기서는 이제 또 둥그렇게 보일 겁니다. 이게, 예, 아까 전에는 오목하게 보였다가 이로, 이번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떤 굴-, 곡률이 보이는데 실질적으로는 또 카메라가 지나가면 또 이렇게 평평하게 되죠. 그리고 더 돌아가면 이렇게 오목하게 또 파이고요. 예, 바로 렌즈 효과였다. 볼록 렌즈. 자, 여기서는 이제 더 환하게 보이니까 빛이 이렇게 해서 파산이 되는 거를 알 수 있는데, 왜, 근데 왜, 에, 그 구름 뒤에 태양이 있고 태양 앞에 구름이 있고 막 이런 것들이 어떻게 펼쳐지냐라고 하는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플라즈마고요. 여기는 텅텅 비었다. 아, 이것을 뭐, 뭐 증명하는 자료를 가져오신 뭐 박사님들도 계시니까 그것은 제가 인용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책을, 음, 지금 뭐 사랑한다 평평한 지구를 이제 파일럿하고 썼지만, 아, 두 번째는 이제 또 제가 쓰겠다라고 하는데, 어, 뭐 자기랑 의견이 안 맞고 하면은 욕도 하고 뭐 그 사람을 상당히 공격할 수도 있는데, 그 대부분 근데 양심 있는 사람들은 뭐 가, 가족까지 그렇게 공격하고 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자신들이 거짓말을 하는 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계속 한다라는 것은 상당히 이제 뭐, 어, 그래서 제가 떳떳하면 한번 와봐라 해도 이제 못 오는 그런 실정입니다. 이게 참 한국 과학계라는 것이 얼마나 참 비참한지 이런 거를 좀 볼 수 있는데, 예, 심지어는 뭐 알바생들을 두고 이렇게 어떤, 예, 어, 그 사람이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짓거리도 하고 이간질도 시키고 뭐, 뭐 허위사실도 유포하고 또 거짓말도 해서, 근데 참 안타깝죠. 이 사람들이 떳떳하면 딱 올리면 되는데 그게 참 그래요. 그래서 또 오늘도 또 경찰서를 갔다 왔지만, 어, 그 어느, 그러니까 저를 자꾸 이제 조두순으로 몰고 가서, 어, 뭐 매장을 시키겠다 이렇게 이제 나오더라고요. 음, 좋다 이거죠. 누가 진실을 얘기하는지는 보여주면 끝나는 거고. 그래서 어, 이 사람도 뭐 십이월 달에 뭐, 예? 그 뭡니까? 나, 난리가 났죠. 이 사람에 대해서 사람들이 전부 이제 분노하고 못 나오게 해야 된다 막 이런 마당에, 예, 그래서 뭐 심지어는 이 사람 나올 때 뭐 살해를 하겠다 막 그렇게 공개적으로 하신 분도 있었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자꾸 그 평평지구면은 지구에 대한 그런 지구과학을 주장하면 되는데 참 이렇게 물타기를 해서 어, 또 이제 범죄 그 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일을 만들어 버렸다, 이 사람들이. 그래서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계속 드는 겁니다. 좀 지구과학을 한다 그러면 지구과학을 하면 되는데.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도 이렇게 보이지만, 자, 이렇게 보시면 어떻습니까? 예, 요, 여기가 이제 하얗다라는 것은요, 자, 여러분들이 잘 보실 필요가 있어요. 여기가 하얗다라는 것은 그 빛의 광원이 어디서 오느냐를 이제 또 유추해 볼 수 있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그래요. 뭐 일억 오천만 킬로 떨어진 태양이라 그러면 여기는 다 암흑이고, 예, 여기만, 여기만 딱 그 빛난다라고 이렇게 하는 것은 이제 좀 우리가 생각해 볼 부분이 빛이 이렇게, 예, 오겠죠. 근데 이렇게 된다라는 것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을 것이다. 한번 이런 것들을 의심해 보는 것은 어떤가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마추어 로켓이 쏘아 올렸을 때 보이는 이런 것을 통해서 여긴 좀 아래를 보니까 또 빛이 광원이 이쪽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건데, 그럼 도대체 왜 그 더 높이 올라가서 보면, 봐, 보면 볼수록 그 어떤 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더 잘 보여야 되는데 왜 안 보이고 오히려 아래에 있을 때 보이냐 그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태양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예, 뭐 블랙선도 말씀드렸고요. 일명 뭐 세른, 뭐 이 그 뭐 연금술사들이 많이 말하는, 그리고 이제 투명한 태양도 또 존재하는 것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실 텐데, 저번에 영상에 보여드렸던 그런 부분들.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많이 다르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사진 이게 이제 제가 찍어서 보여드리는 건데 마찬가지입니다. 예, 아무리 높이 올라가도 평평하고, 그리고 이 우주라는 곳에 많은 별들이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인다라는 것은 어, 태양을 통해서만 볼 수 있는 무엇이 있다. 왜 달이 있을 때만 또 별이 보였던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할 때는 스타게이트에 대해서, 어, 그리고 왜 그 열이라는 것이 태양에서 뻗는 것이 아닌, 예, 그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만 다른 공간에서 그 태양을 따라와서 나온 것이다, 이렇게 예, 말씀을 드리는지는, 어, 새 책에 대해서, 아니, 제목을 말씀드리면은 또 다른 사람들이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제목은 말씀을 못 드리고요. 어, 뭐 쓰려고 하는데, 예, 참 놀라운 얘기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여기까지 하고 말, 말, 마치겠습니다.